엄마니까 해줘라는 말은 의외로 흔하다. 그 말엔 부탁이 담겨 있지만 동시에 당연함이 묻어 있다. 그건 부탁이 아니라 명령처럼 들리기도 한다. 박말순, 올해 62. 평생을 누군가의 엄마로 살아온 사람이다. 23세 결혼해 딸 하나를 낳고 그 딸을 위해 모든 걸 희생했다. 남편은 일찍 세상을 떠났고 혼자서 딸을 키웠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어느새 말순의 삶은 또다시 육아로 채워졌다. 손녀가 생겼고 딸 부부가 맞벌이를 시작하면서 가까이 산다는 이유로 그녀는 다시 육아의 중심에 서게 되었다. 처음엔 행복했다. 아이가 너무 예뻤고 딸이 믿고 맡겨준다는 게 기뻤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 모든 게 당연한 일이 되어버렸다. 감사하단 말 없이.
오늘도 좀 봐줘. 이번 주말도 부탁해. 엄마는 편하잖아.
그 말들 속에서 그녀는 서서히 사라지고 있었다. 혜진은 늘 시간에 쫓겼다. 아침엔 아이를 챙기고 점심은 회사 책상 앞에서 허겁지겁 먹고 저녁엔 하윤이 데리러 가는 길에 전화를 걸어 엄마에게 부탁했다. 출근길은 항상 전쟁 같았다. 머리는 감지 못한 날이 더 많았고 아이가 편식이라 밥투정하는 날엔 이미 하루가 시작되기 전부터 지쳐버리곤 했다. 회사에선 늘 긴장 상태였다. 정규직 전환을 앞둔 계약직 신분. 보고서를 단 하루만 늦게 내도 눈치를 봐야 했다. 그런 그녀에게 아이를 봐줄 수 있는 존재는 엄마뿐이었다. 엄마가 없었다면 진작 직장을 그만뒀을 것이다. 하지만 문제는 그 존재가 너무 익숙해졌다는 거다. 자연스레 오늘도 부탁해, 엄마니까 당연히 도와주는 거잖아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건 본인도 눈치채지 못한 사이였다. 주말엔 남편과의 약속, 데이트, 영화. 그런 날에도 아이는 엄마에게 맡겼다. 죄송하단 말은 생략되었고 고맙단 말은 희미했다. 엄마는 늘 조용히 수락했다. 하지만 그 조용함이 얼마나 많은 감정을 삼키고 있었는지 혜진은 알지 못했다. 하윤이의 어린이집 등하원 시간은 오전 9시, 오후 4시. 하지만 딸 부부는 둘 다 출근이 일러 등원 시간엔 같이 움직일 수 없었다. 퇴근은 더 늦었다. 야근, 회식, 프로젝트, 미팅, 데이트, 심지어 부부싸움 후 냉전 기간까지. 아이를 돌보는 일은 항상 말순의 몫이었다. 처음에는 기꺼이 했다. 손녀가 너무도 사랑스러웠기 때문이다.
아이의 첫 걸음마를 보고 싶었고 처음 말을 배우는 순간도 함께하고 싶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엄마니까 당연히 해주는 거야 라는 생각이 혜진에게 박힌 듯 했다. 비 오는 날 말순은 우산을 들고 어린이집 앞에 서 있었다. 한 손에는 아이의 짐 꾸러미를 들고 다른 손엔 우산을 쥐었다. 등에는 아이의 책가방까지 메고 있었다. 그날은 감기 기운이 심했다. 밤새 오한이 와서 제대로 잠도 못 잤고 아침엔 열이 올라 몸이 천근만근이었다. 하지만 딸에게선 오늘도 좀 부탁해라는 문자 한 줄이 왔다. 해열제 두 알을 삼키고 무거운 다리를 질질 끌며 집을 나섰다.
아이 엄마가 야근이라니까 어쩌겠나.
그렇게 스스로를 설득하며 길을 나섰다. 누군가 곁을 지나며 말했다.
요즘 아이 엄마들은 참 바쁘시더라고요.
말은 가볍지만 가슴 어딘가를 콕 찔렀다. 말순은 대답하지 못했다. 그 순간 문득 자신이 누구인지, 왜 이렇게 살고 있는 건지 알 수 없었다. 저녁이 되면 딸 부부는 돌아오곤 했다. 그러나 늦은 시각이었다. 아이를 재우고 나면 10시, 11시. 딸은 소파에 털썩 앉아 핸드폰을 들여다보며 말했다.
엄마, 진짜 고마워. 근데 진짜 우리 너무 바빠서. 다음 주도 좀 부탁해.
그 말이 고마움인지 통보인지 알 수 없었다. 그마저도 언젠부턴가 생략됐다. 식사는 늘 말순이 준비했다. 찬밥을 덮이고 국을 끓이고 반찬을 꺼내고 상을 차렸다. 그리고 딸과 사위는 거의 아무것도 돕지 않았다. 그마저도 딸은 바쁘다는 이유로 손 하나 보태지 않았다.
엄마 음식이 최고야.
딸은 웃으며 그렇게 말했지만 말순의 가슴 어딘가는 그 웃음이 공허하게 울렸다. 다 먹고 난 뒤엔 남은 반찬을 다시 싸서 보냈다.
싸갈 거지? 그 김치 오늘 담근 거야.
그런 날이면 몸도 마음도 지쳐 있었지만 소파에 앉아 눈을 감으며 딱 한 가지 생각만 했다.
내일은 조금이라도 늦잠을 잘 수 있으면 좋겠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전화벨은 또 울렸다.
엄마, 애가 어린이집 안 간대. 좀 데리고 있어 줄 수 있어?
말순은 한숨도 못 잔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다. 보지도 않는 전화를 향해. 어느 날 밤 말순은 딸의 SNS를 우연히 보게 되었다. 호텔 뷔페에서 찍은 시부모님과의 단란한 사진. 사위 정우의 부모님은 늘 잘 웃었고 딸은 그 옆에서 와인 잔을 들고 환하게 웃고 있었다. 부모님과의 행복한 시간. 소중한 추억. 사랑합니다. 그 사진 밑에 수십 개의 좋아요가 달려 있었다. 그 순간 말순은 자신의 지난주를 떠올렸다. 김장을 하며 허리 삐끗한 날, 딸 부부는 김치 너무 맛있다며 가져가기만 했던 날. 그날 밤 집에서 라면을 끓여 먹던 자신의 모습이 떠올랐다. 같은 시간, 같은 가족 안에서 그 안에 말순이라는 이름은 없었다. 엄마, 할머니 그뿐이었다. 그날 밤 거울 앞에 선 말순은 자신의 얼굴을 오래도록 바라봤다. 주름이 더 깊어졌고 눈가는 퀭했다. 화장기 없는 얼굴엔 나라는 이름 대신 그저 엄마, 할머니라는 단어만 떠올랐다.
나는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지?
그 질문은 작지만 묵직했다. 가슴 한켠에 조용히 내려앉았다. 명절이 다가왔다. 백화점은 인산인해였고 동네 마트에서도 선물 세트 박스를 카트에 가득 실은 사람들이 북적였다. 정우는 어김없이 부모님 댁으로 향했고 딸도 그 전날 밤부터 부랴부랴 선물을 챙겼다. 호텔 뷔페 예약 문자, 용돈 봉투, 케이크와 와인까지. 시부모님께는 정성을 다해 인사를 올렸다.
항상 감사드려요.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혜진은 웃으며 봉투를 건넸고 시부모님은 웃으며 말했다.
아이고, 고맙다. 니네도 바쁠 텐데 이렇게 챙기고.
그 장면이 SNS에 올라왔다. 든든한 시부모님, 명절엔 가족과 함께 효도 중. 말순은 그저 집에서 밥상을 차렸다. 낡은 냄비에 전을 부치고 냉장고에 남은 무로 나박김치를 담갔다. 갈비는 없었지만 된장찌개는 끓였다. 그마저도 혜진은 바쁘다는 이유로 손 하나 보태지 않았다. 아이 챙기느라 정신없다는 말만 남기고 휴대폰만 만지작거리다 밥이 차려질 때쯤 식탁에 앉았다.
엄마, 전 냄새 진짜 맛있다. 이거 싸갈 수 있어?
그 말에 말수는 미소를 지었지만 그 웃음 뒤에는 어쩐지 쓸쓸한 기운이 비쳐나왔다. 누구는 호텔 뷔페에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받고 누구는 주방에서 땀을 닦으며 말없이 밥상을 차린다. 말수는 그 차이를 굳이 말하지 않았다. 하지만 마음 어딘가엔 나도 누군가에게 대접받고 싶다는 감정이 작게 그러나 분명히 피어오르고 있었다. 그 변화는 아주 사소한 곳에서 시작됐다. 어느 날 아침 어린이집 등원 준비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 늘 가던 골목이었지만 그날은 발걸음이 다르게 느껴졌다. 건물 사이로 햇빛이 예쁘게 쏟아졌고 길가에는 이름 모를 꽃이 피어 있었다. 그 꽃 앞에서 발걸음을 멈춘 말수는 문득 핸드폰을 꺼내 사진을 찍었다. 그런 짓을 해본 적이 없었다. 딸 사진, 손녀 사진 외에 스스로 무언가를 남기려 한 적은. 그날부터 말수는 동네 도서관에 다니기 시작했다. 책은 오래된 친구 같았다. 소설책 한 권을 들고 카페에 앉는 시간이 어느 순간 손녀 재우는 시간보다 소중하게 느껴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첫 번째 거절을 했다. 딸에게 전화가 왔다. 야근이 생겼다고 갑자기 아이를 맡길 수 있느냐고 물었다. 예전 같으면 아무 망설임 없이 그래, 알았어 했을 것이다. 하지만 그날은 다르게 말했다.
오늘은 약속이 있어. 미안해.
그 말에 딸은 순간 당황했지만 이내 알겠어 하고 끊었다. 다음 날도 다다음 날도 비슷한 요청이 왔지만 말수는 이제 자신이 할 수 있는 날과 못하는 날을 분명히 말하기 시작했다. 그때마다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다.
엄마가 돼서 이래도 되나? 내가 너무 냉정한 건 아닐까?
하지만 또 다른 마음이 물었다.
나는 언제까지 참아야 하지? 나는 언제쯤 나를 먼저 생각해도 되는 걸까?
이제 그녀는 더 이상 무작정 받아주지 않았다. 딸의 부탁을 거절하면서 죄책감이 들긴 했지만 그보다 더 크게 다가온 건 스스로를 조금씩 돌보는 기쁨이었다. 변화는 그렇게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시작되고 있었다. 5월의 어느 목요일, 하윤이의 어린이집에서 발열 증상이 있다는 연락이 왔다.
혜진은 중요한 발표 회의를 막 앞두고 있었다. 순간 머릿속이 새하얘졌다. 남편은 출장 중이었고 회사엔 보고할 사람도 없었다. 혜진은 서둘러 핸드폰을 꺼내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다. 신호음이 울렸다. 두 번, 세 번 연결되지 않았다. 잠시 후 다시 시도했지만 이번엔 아예 전원이 꺼져 있었다. 무슨 일 있으신가? 아니면 일부러 안 받는 걸까? 문자는 보냈다.
엄마, 급해. 하윤이 열나서 데리러 가야 해. 부탁해.
답장은 오지 않았다. 카톡은 읽음 표시도 뜨지 않았다. 오후 3시가 다 되어갈 무렵 어린이집에 전화를 걸어 직접 데리러 가겠다고 했다. 도착한 어린이집 앞에서 혜진은 익숙한 풍경이 낯설게 느껴졌다. 늘 엄마가 서 있던 그 자리, 늘 손녀가 뛰어가던 그 웃음. 그 자리에 아무도 없었다. 그날 저녁 하윤은 미열로 잠이 들었고 혜진은 소파에 앉아 엄마의 번호를 다시 눌렀다. 이번엔 벨이 울렸지만 받지 않았다. 그 순간 알림이 하나 떴다. SNS에서 엄마의 친구가 올린 사진. 노래교실 무대 위에서 미소 짓고 있는 말순의 모습이었다. 빨간 블라우스, 화장기 있는 얼굴, 양옆엔 또래 여성들이 함께 웃고 있었다. 그 장면은 생경했다. 그동안 엄마에게 본 적 없는 표정이었다. 그 순간 혜진은 알았다. 엄마는 지금 딸의 요청을 일부러 외면한 것일지도 모른다는 걸.
엄마가 나를 외면한 거야.
그 생각이 머리를 때렸고 익숙했던 의존과 당연함이 무너졌다. 그날 밤 거실 불도 켜지 않은 채 혜진은 오래도록 가만히 앉아 있었다. 엄마 없이 하루를 보내는 일상이 이토록 허전하다는 걸 그제야 처음 느꼈다. 며칠이 지나도록 말순은 먼저 연락을 하지 않았다. 전화는 받아도 짧게 끊었고 문자에는 딱 필요한 말만 돌아왔다.
지금 약속 있어서 어려워. 몸이 안 좋아서 다음에 봐.
그 문장들은 예전의 말순답지 않았다. 과거의 그녀는 늘 알았어. 걱정 마, 내가 할게만 반복했다. 그랬던 엄마가 이제 말을 아끼고 거절을 표현했다. 처음엔 섭섭했다. 그런데 곧 의문이 따라왔다. 엄마는 왜 이렇게까지 달라졌을까?
그 의무는 곧 죄책감으로 이어졌다. 한밤중 아이를 재운 후 식탁 앞에 앉아 고요한 집안을 바라보며 혜진은 오랜만에 스스로를 돌아봤다. 엄마가 없었다면 지금의 자신이 존재할 수 있었을까? 입사 첫 해 야근과 회식이 겹쳐 이틀 밤을 집에 못 들어왔을 때 하윤이 열이 펄펄 끓던 새벽 아무 말 없이 응급실까지 데려가 준 사람은 누구였던가? 당연이라고 여겼던 수많은 순간들이 사실은 누군가의 헌신과 인내 위에 있었음을 그제야 인정하게 되었다. 엄마는 편하니까 가능한 일이라고, 엄마는 집에만 있으니까 도와줄 수 있다고 그렇게 스스로를 설득해왔지만 엄마 역시 자신의 시간, 건강, 감정, 자존감을 고스란히 내어주며 살아온 사람이었다. 그날 밤 혜진은 엄마에게 문자를 보냈다.
엄마, 오늘은 내가 아이 데리러 갔어. 오랜만에 저녁 차려봤어. 다음에 같이 먹자.
그 메시지에는 답장이 오지 않았다. 하지만 마음 한켠이 조금은 가벼워졌다. 다음 날 아침 식탁에 앉아 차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던 순간, 그 순간 혜진은 깊은 죄책감을 느꼈다. 미안하다는 말이 목구멍까지 차올랐고 지금 당장이라도 엄마에게 달려가 사과하고 싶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혜진은 엄마에게 의지하는 방식을 바꾸기 시작했다. 이제는 부탁하기 전 반드시 먼저 묻는다.
엄마, 이번 주 금요일 괜찮아? 다른 일정 있으면 말해줘. 안 급해.
그 작은 변화가 말순에게는 큰 울림이 되었다. 나도 누군가에게 존중받을 수 있구나라는 감각. 평생을 내어주기만 했던 삶 속에 처음으로 선택할 수 있는 나가 존재했다. 어느 날 딸과 손녀가 함께 집으로 찾아왔다. 하윤은 직접 만든 카드와 유치원에서 그린 그림을 내밀었다. 카드 앞면에는 서툰 글씨로 이렇게 쓰여 있었다.
할머니, 사랑해요. 고마워요.
짧은 문장이었다. 하지만 그 글귀는 말순의 마음을 오랜만에 따뜻하게 데웠다. 가슴속 깊이 숨겨두었던 서운함이 조금은 풀리는 듯한 기분이었다. 이후로도 말순은 종종 손녀를 돌봤다. 하지만 그건 해야 해서가 아니라 하고 싶어서였다. 피곤한 날에는 솔직하게 말했다.
오늘은 몸이 안 좋아서 힘들겠다.
혹은
친구들이랑 나들이 가기로 했어. 다음에 보자.
그리고 그런 말에 딸은 더 이상 실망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래, 엄마도 잘 다녀와.
라며 응원했다. 이런 관계는 처음이었다. 지켜야 할 선이 있었고 서로가 서로를 사람으로 존중하는 관계. 딸과 엄마 사이에 처음 생긴 새로운 질서였다. 그 질서 속에서 말순은 여유를 찾았다. 어릴 적 가고 싶었던 글쓰기 교실에도 등록했다. 동네 복지관에선 라인댄스를 배우며 또래 친구들과 웃고 떠들었다. 그녀의 하루는 이제 누군가의 부름으로 시작되지 않았다. 아침 햇살과 함께 눈을 뜨고 하고 싶은 일을 스스로 결정하는 일상. 그게 바로 말순이 꿈꾸던 자기 삶이었다. 햇살이 따뜻하게 들이오는 봄날 아침. 말순은 오래된 운동화를 신고 동네 공원을 걷는다. 어깨에는 작은 가방, 그 안엔 읽다 만 소설책 한 권이 들어있다. 누군가에게는 평범한 일상이지만 그녀에게는 오랜 기다림 끝에 찾아온 자유였다. 걸음을 멈춘 그녀가 벤치에 앉아 손녀가 그려준 꽃 그림을 꺼내본다. 아이의 손길이 그대로 묻어있는 종이 위 조금 엉성한 글씨가 있다.
할머니는 봄처럼 예뻐요.
그 말에 웃음이 났다. 어쩌면 그 말을 들으려고 지금껏 살아온 건 아닐까. 아무 데가 없이 베풀기만 했던 수십 년의 시간. 이제는 스스로를 위한 보상이 필요했다. 딸도 변했다. 이제는 무엇이든 당연하게 여기지 않는다. 외식 자리에서는 먼저 엄마의 기호를 물었고 대화 중에도 엄마 생각은 어때? 라고 되물었다. 그 작은 변화들이 말순에게는 세상 그 어떤 말보다 깊은 존중으로 다가왔다. 이제 그녀는 누군가의 엄마로만 존재하지 않는다. 그녀 자신으로서 살아가고 있다. 늦은 나이에 시작된 여유와 성장은 결코 늦지 않았다. 그리고 이 삶은 지금부터가 진짜였다. 바람이 살랑이며 꽃잎 하나를 무릎 위에 올려놓는다. 말순은 그것을 내려다보다 조용히 속삭인다.
이제 나도 나를 사랑할 차례네.
그녀의 인생은 지금 막 피어오르고 있었다.